풀코스 남성 부분에서는 마라톤 선생님으로 일하는 정석근 씨가
정석근.
정석근.
정석근 선수가 1위를
우승을
우승을 차지했고.
안녕하십니까. 미다나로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2021년 도쿄 마라톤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지금 폭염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케냐가 2016년도 남자 여자 동반 우승을 하는 마라톤 강국의 저력을 보여줬는데, 리우 역시도 실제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습도가 좀 높고 고온 다습한 조건이었는데, 일본의 고온 다습은 우리나라 지금 현재 폭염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변수가 상당히 많다 이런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참가하는 선수 중에서 유력한 우승 후보와 대한민국 선수들의 파이팅을 기대하면서 선수들의 면면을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올림픽 2연패에 도전하는 엘리우드 킵초게 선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최고의 선수로서 2시간 1분 39초의 기록을, 세계 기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기록이 결국은 2018년도에 기록이 세워졌고 베를린에서 세웠죠. 그리고 그 다음 해에 베켈레 선수가 아까운 2초 차로 세계 신기록을 세우지 못했죠. 그때 제가 대회를 참석했었는데 날씨가 궂은 날씨에서 후반에 비가 왔는데도 베켈레 선수가 역주를 했습니다. 아깝게 세계 기록을 세우지 못했지만은 두 선수가 같이 뛰는 모습을 저는 보고 싶었는데 그게 결국은 영국에서 런던 마라톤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죠. 킵초게 선수는 유력한 우승 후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제가 변수에 대해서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조금 우려하는 부분은 나이가 많고 167cm라는 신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프리카 선수치고는 키가 큽니다. 자, 그 다음 선수로서는 로렌스 체로노하고, 이 선수는 상당히 어려요. 88년생입니다. 그리고 최고 기록이 2시간 3분 04초인데 2000년도에 세운 기록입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자세한 내용도 없더라고요. 근데 나이도 어리고 마라톤 경력도 좀 많지 않은 상황인데, 글쎄요, 저도 이 선수도 케냐 선수니까 물론 케냐에서 선발되어 나온다는 건 상당히 잘 뛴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모드 키프루토, 여러분들 이 선수 이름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일본 대회에서 뛰었었고 잘 알려진, 자세는 조금 별로 안 좋던데 힘이 장사더라고요. 2시간 3분 30초의 기록을 가지고 있고, 기록은 또 2000년도에 세웠는 거고, 나이가 92년생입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마라톤은 이렇게 조금 나이가 좀 먹어가면서 잘 뛴다는 얘기는 들었지만은 실제적으로 이 선수는 제가 뛰는 모습을 봤을 때는 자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엘리우드 킵초케라든가 이런 선수들에 비해서는 못하지만은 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힘이 좋다는 거는 날씨가 습하고 악조건일 때 상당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력하게 우승 후보로 생각하는 선수 중에 하나가 아모드 키프루토입니다. 이 사람도 키가 조금 아프리카 선수치고는 좀 큽니다. 168cm입니다. 그래도 신체 조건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빈센트 킵춤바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는 어떻게 선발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2시간 5분 09초의 기록을 가지고 아프리카 케냐에서는 국가대표 선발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선발됐는지 모르겠어요. 딴 선수들이 아마 올림픽은 돈이 안 되거든요. 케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우리나라보다 환율로 쳐가지고 뭐 우리나라는 금메달 따면은 돈이 좀 많이 나오지만 케냐는 아니에요. 그래서 선발되는 걸 자체를 좀 꺼려하죠. 90년생이고 기록은 19년도에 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선수는 메달권하고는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정도로 케냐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자, 엘리우드 킵초게 선수가 왜 우승 후보에서 조금 밀리냐고 제가 말씀드리면은 최근래의 성적이 조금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84년생입니다. 나이가 상당히 많죠. 조금 아쉬운 게 베켈레 선수 같은 경우도 아직 건재합니다. 지금 세계 크로스컨트리 대회 같은 데 나가면은 독보적으로 1등이에요. 출발하고 뭐 한 10분도 안 돼가지고 튀어나가서 혼자 역주하는 거예요. 뭐 경쟁자가 없어요. 최고의 크로스컨트리는 역대 최고고 지금도 최고인데 그 선수가 같이 좀 경쟁해줬으면 보기 좋은 그림이 나왔을 것 같은데 베켈레 선수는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케냐 에티오피아의 명승부를 기대했었는데 글쎄요. 일단은 제가 우승 후보로는 아모드 키프로토 선수를 이야기한 거는 이 사람은 일단은 힘이 좋고 체력이 좋은 사람들이 날씨가 굳은 날씨에 좀 유리합니다. 킵초게 선수는 노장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좋은 조건에 있어서는 좋은 기록을 가진 사람이 유리하지만은 상당히 악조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는 여자 선수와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 구체적으로 좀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일본에서 가장 시원하다고 할 수 있는 홋카이도. 홋카이도고 일반적으로 또 삿포로라 그러죠. 삿포로라고 알려져 있는데, 저는 홋카이도 마라톤 그 삿포로를 2013년도에 대한민국 마스터즈 챔피언으로 대회를 참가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일본에서 제일 잘 뛰는 사람 중에 한 명인 여자 선수를 데리고 2시간 18분 기록을 갖고 있더라고요. 17분 선수도 있었고, 근데 제가 15km까지 제가 선두를 끌었습니다. 끌다가 근육이 경련이 나서 아주 그냥 완주는 했는데 아주 저조한 기록으로 완주했습니다. 그 2시간 17분 18분 뛰는 선수들도 결국은 기록이 2시간 36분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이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왜 올림픽 때 기록이 안 나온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 그때 제가 뛰었을 때는 오후 1시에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32도의 습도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선수들이 조깅을 하는데 얼음으로 아이싱으로 머리를 식힐 정도로 그 정도로 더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홋카이도 마라톤이 아침 시간으로 바뀌었죠. 제가 건의했습니다. 사실 제가 건의해가지고 일본에서는 그 다음 해부터 2014년부터는 오전 출발으로 경기가 변경됐습니다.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아니, 마라톤은 기록 경기인데 왜 가장 더운 시간에 달립니까? 이렇게 해가 선수들 사기도 떨어지고 결국은 마라톤 좋은 기록을 보기 위한 시민들의 자각 인식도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좋은 기록은 선수뿐만 아니라 국민들도 바라는 바입니다. 그래서 경기를 오전 시원한 시간으로 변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건의를 하니까 일본에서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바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짓말 안 합니다. 제가 직접 가서 건의를 했는 거예요. 하여튼 그런 기억이 있었고, 일본은 그런 거를 즉각적으로 잘 반응해가지고 반영시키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많이 싫어하는, <laughs> 어떻게 보면 서로 이웃 나라가 서로 잘 되면은 좋은 거니까, 일본은 대단한 나라라는 걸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는 여자 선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 선수는 세계 최고 기록자 브리지드 코스게이를 당연히 우승 후보의 1순위로 0순위로 생각합니다. 왜? 2시간 14분 04초, 2시간 15분대 영국 선수가 갖고 있는 세계 기록, 불멸의 기록이라 했습니다. 안 깨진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기록을 이 코스게이가 경신했죠. 2019년도에 세웠는데, 이 선수는, 코스게이는 94년생입니다. 나이가 아직 한참이죠. 잘 뛸 수 있는 여력입니다. 문제는 키가 170입니다. 좋은 조건에서는 코스게이가 우승 후보지만은 일단 키가 큽니다. 이게 가장 핸디캡입니다. 일단 케냐 선수의 4명이 참석했는데 제가 다 빼버리고 2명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페레스 제프 치르 치르란 이름도 참 어렵습니다. 제프 치르 치르입니다. 2시간 17분 16초의 기록을 갖고 있는데 이 선수는 93년생입니다. 기록도 바로 직전해인 2000년도에 기록을 세웠습니다. 제가 이 선수를 유력한 우승 후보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기록이 무려 3분 12초나 차이 나는데 왜 이 선수가 우승 후보냐? 바로 키가 있습니다. 신장이 있습니다. 155cm밖에 안 됩니다. 자, 덥고 습한 악조건에서는 키가 작은 사람이 유리합니다. 요 근래에 국내에서 뛰는 거 보셨지만 키 큰 선수들이 힘을 못 씁니다. 키가 작은 선수들이 유리합니다. 키가 작을수록 악조건에 강하고 날씨가 더울 때, 습할 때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코스게이 선수를 저는 아마 이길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직전 2000년도에 까지 세계 기록자였습니다. 2000년도에 자기 최고 기록을 하프 최고 기록을 세운 거죠. 1시간 5분 16초. 여자가 대단하죠. 그래서 직전 세계 기록자이고 하프 절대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제 성장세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스게이와 재밌는 게임을 하겠지만은 저는 제프 치르치르 선수가 우승에 유리하지 않겠나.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는 일본 선수가 상당히 홈그라운드의 이점을 살려가지고 아마 대단한 경합을 이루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일본 선수에 대해서 제가 하면 너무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은 일단은 그 삿포로에 대해서 아마 전지훈련을 어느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환경에 대해서 적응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대부분 선수들도 우리나라의 선수들도 결국은 케냐 가서 전지훈련을 했습니다. 그 환경과 지금 현재 이 습하고 더운 날씨에 대한 적응, 그게 돼 있고 안 돼 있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케냐 고지대 훈련을 해가지고 물론 심폐기능에는 도움이 될 수 있어도 결국은 이 악조건에서 적응을 전혀 안 했는 부분이 상당히 리스크로 다가올 거예요. 근데 일본 선수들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선수하고 특징이 뭐냐면은 악조건에 강하죠. 자, 이겨내는 인내하는 능력치가 상당히 강하죠. 바르셀로나 올림픽 때 황영조 선수가 모리시타 선수를 이기고 몬주익 언덕에서 그 가장 악조건에서, 그죠? 역대 올림픽 중에서 가장 악조건이었죠. 우리나라 여름 최악의 날씨에서 뛴 거죠. 그래서 기록이 얼마 나왔습니까? 2시간 13분 23초 나왔죠. 결국은 기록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일본 선수들 2시간 4분대, 5분대 뛰는 선수들이 선발이 됐죠. 그 선수들이 오히려 힘을 내서 분명히 메달권에는 들 거예요. 일본 선수들이 메달권에 드는데 색깔이 문제죠. 금이냐 은이냐 동이냐. 그래서 아마 재밌는 게임을 할 것 같고, 저는 기록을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2시간 다른 사람들은 6분대 7분대를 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삿포로의 경기를 뛰어봤고 제가 그 도로 상황이라든가 날씨 상황을 제가 압니다. 물론 출발 시간이 아침 7시라서 상당히 기록이 잘 나올 수 있는 시간대지만은 그래도 덥습니다. 여름이죠. 저는 자기 최고 기록의 한 8분 정도가 뒤로 밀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2시간, 저는 13분 정도, 14분 정도를 보고 있는데, 뭐 정말 잘 뛰면은 저는 한 12분 정도를 봅니다. 2시간 12분. 그럼 자, 좋습니다. 2시간 12분에서 2시간 14분대에 아마 우승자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 기록보다 빨리 뛰려고 하면은 분명히 중간에 중도 포기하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대회 때 올림픽 남자 여자 선수들 뛰는 걸 잘 보십시오. 여자는 8월 7일 7시, 남자는 8월 8일 7시에 열리는데, 페이스가 만약에 3분 5초 10초 페이스를 가지 않고 그보다 빨리 가면은 분명히 후반에 상당히 고전하는 경기가 된다는 거, 포기한다는 거, 그런 거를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한국 선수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자, 한국 선수 먼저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한국 선수는 총 남자 둘, 여자 둘이 선발이 됐는데, 제가 <laughs> 내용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졌어요. 자, 여자는 안슬기 선수와 최경선 선수가 선발됐습니다. 자, 최경선 선수는 정말 몸이 좋았었는데 부상이 오는 바람에 안타깝게 한국 기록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대회가 안 열렸을 때 서울국제마라톤이, 그죠? 아마 뛰었으면 2시간 23분 정도 뛸 수 있는 실력이었어요. 왜냐하면 하프 기록도 1시간 8분에 뛰고 상당히 상승세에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였는데 조금 아쉽죠. 그리고 안슬기 선수는 제가 오히려 최경선 선수보다 더 잘 뛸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대구 국제마라톤에서 그 대구가 상당히 4월달에 악조건이에요. 2시간 28분을 뛰었습니다. 상당히 선전했죠. 대구에서 역대 우리나라 이렇게 기록이 좋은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컨디션이 좀 좋지 않은 최경선 선수보다 오히려 안슬기 선수가 더 선전을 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왜? 안슬기 선수가 키가 작아요. 최경선 선수가 키가 커요. 상당히 커요. 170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다 보면은 키 큰 선수들이 아무래도 습도에 취약합니다. 자, 그리고 남자로서는 우리 심정섭 선수와 오주한 선수가 있습니다. 자, 심정섭 선수는 우리 막군, 국군체육부대 안 가고 막군을 갔어도 그렇게 운동을 하고 대단한 선수입니다. 열정이 대단하죠. 그래서 올림픽 규정기록에 통과하고 2시간 11분 24초를 떠가지고 30초 안에 들어와서 선발이 됐죠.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오주한 선수는 에루페죠. 케냐에서 귀화했죠. 이 선수가 상당히 괜찮은 게 돌아가신 고 오창석 교수님 참 마음이 애잔합니다만은 아버지죠. 아버지라 하죠. 한국의 아버지죠. 이분이 오주한 선수 에루페를 한국에 귀화시킨 분이고 청양군청의 마라톤 팀을 만든 분입니다. 자, 이 선수가 왜 우리가 관심이 가느냐 하면은 한국 마라톤에서 7회 우승을 했습니다. 서울국제마라톤과 경주국제마라톤에서 우승을 하면서 2시간 5분 13초의 엄청난 기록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케냐 전지훈련 심정 선수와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연락을 제가 통해 가지고 들었는데 컨디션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발 나이키 411인가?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신모델을 신고 싶다 해가지고 요청을 해가지고 전마협 장영기 회장님이 구해서 보내줬는데 그 신발을 신고 뛰어보니까 너무 만족스럽고 컨디션도 지금 상승세에 있어가지고 좋은 기록 기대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태극 마크를 띄고 있는 우리 네 선수한테 우리는 힘찬 박수를 보내주고 꼭 메달을 딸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일단은 날씨가 습도가 높으니까 페이스 안배를 잘하면서 중간중간 급수를 잘하면서 관리를 잘해서 꼭 여러분들 좀 기록은 안 나옵니다. 분명히 악조건이니까 왜 저 선수가 저거밖에 못 뛰냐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그 선수들이 잘 뛰든 못 뛰든 우리 선수니까 아낌없이 박수를 쳐주고 갈채를 보내주는 국민된 우리나라 선수를 사랑하는 국민된 마음을 보여주시면은 그 선수들이 더 힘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미운하고 오나 우리 선수 최고입니다. 자, 화이팅!